오늘은 레스터 레븐슨의 세도나 마음혁명 내용 중 일부입니다. 우리가 처음 우리 자체인 이 무한의 존재를 보았다고 해도 아직 일이 다 끝난 것은 아니다. 거기에는 여전히 제거해야 할 습관적인 생각들이 많이 남아있다. 거기 더 이상 남아있는 무의식적 혹은 의식적 생각들이 없을 때, 거기 더 이상의 생각들이 없을 때, 거기가 한계 놀이의 도로가 끝나는 곳이다. 그러면 우리는 바로 전체적 자유가 된다. 영원히. 사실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우리는 무한한 존재들이다. 만일 거기서 어떤 선택이 있을 수 있다면 그것은 한계를 선택하는 것밖에 없다. 우리는 그렇게 한계를 선택해왔고 지금은 마치 그것이 우리의 본질인 양 맹목적으로 그 극단적으로 제한된 존재로 살고 있다. 결과적으로 모든 문제로 보이는 것들, 오직 껍데기일 뿐인 문제들과 직면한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그것들을 진짜인 양 투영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는 모든 것은 오직 우리의 마음 속에서 보고 있는 것이다. 거기에는 우리의 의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우리는 우리의 의식이 일어난 것만 인지할 수 있을 뿐 의식에 비추어지지 않는 것은 인지할 수가 없다. 우리의 의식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더라도 그것은 우리 마음속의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기 시작하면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의식을 바꾸기 위해 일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물리적인 외부 환경을 바꾼다. 그렇게 환경을 바꾸는 것이 수행길에서 얻는 한 발자국 나아감이다. 그런 일 속에서 당신은 그것을 스스로 증명한다. 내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겠는가? 그저 들은 이야기만으로 무엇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당신이 들은 어떤 것도 믿지 마라. 당신이 내가 말한 것을 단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받아들인다면 이것은 오직 풍문에 불과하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통해 스스로 증명해야만 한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그것이 당신의 앎이다. 그리고 그것은 그때 비로소 사용 가능한 것이 된다. 당신들 각자가 모두 스스로를 위해 이러한 것들을 증명해야 함은 지혜와 행복으로 가는 향상의 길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일이다. 위에서 말한 대로 진리란 결코 세상 속에서는 발견되지 않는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세상은 복합적이고 이중적이다. 우리가 세상 뒤로 가면 우리는 절대적 진리를 발견한다. 거기에는 세상과 우주를 관통하는 하나됨이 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신이라 부르는 그것, 우리 자신의 존재성, 바로 우리 자신의 진자아로 돌아 나온다. 세상은 사람들이 보는 그것이 아니다. 세상은 정말로 오직 우리 자신의 진자아일 뿐이다. 나는 뭐뭐이다 라고 말할 때 쓰는 나는 분리되고 나누어진 나로 잘못 표현되고 있는 그 나하고 정확하게 똑같은 것이다. 우리가 진리를 볼 때 우리는 당신이 나라는 것을, 거기 오직 하나의 존재성만 있다는 것을, 거기 오직 하나의 식, 즉 아는 작용이 있다는 것을 본다. 그래서 다시 행복 또는 진리를 찾기 위해 당신은 내면으로 들어가야만 한다. 당신은 하나임을 보아야만 한다. 당신은 이 우주를 당신의 진자아이며 바로 당신의 의식 그 자체로 있는 그대로 보아야만 한다. 이것은 정말 표현하기가 어렵다. 이것은 경험되어져야만 하는 그런 것이다.
당신이 그것이 그렇다는 것을 경험했을 때만 당신은 그것을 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 들은 것만으로는 집어낼 수 없다. 책과 스승들은 오직 방향을 알려줄 뿐이다. 우리가 그것을 잡아야 한다. 그것이 구도의 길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 중 하나다. 거기 믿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받아들이기 전에 경험해야 하고 개개인이 스스로 만족함으로 증명되어야 한다. 요약하자면 나는 성경에서 두 가지를 인용할 수 있다. 나는 바로 나이다. 그리고 고요하라. 그러면 나 자신이 신임을 안다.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은 당신이 찾는 바로 그것이다. 그것을 볼 때까지 마음을 고요히 하라. 자, 이제 사람들의 질문과 레스터의 답변을 보자. 질문. 저는 이 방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름을 봅니다. 우리 각각은 그 형상을 가집니다. 저는 그것을 봅니다. 답변. 당신은 잘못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류입니다. 당신이 나를 볼 때 당신은 진리를 보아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진자아를 보아야 할 것입니다. 노력하십시오. 당신이 이 진리를 보는 그날까지. 질문. 제가 노력하려고 하는 유일한 이유는 다른 사람을 더 잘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답변. 좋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당신이 자신을 도운 것보다 더 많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다른 사람을 더 잘 돕는 최상의 길은 자기 자신을 돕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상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 당신이 자신을 도운 그만큼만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둘 다 하십시오. 질문. 다른 이를 돕는 것으로 자신을 돕는다? 이것은 쌍방향의 행동입니까? 답변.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기가 그것을 결정합니다. 만일 내가 이기적인 동기로 당신을 돕는다면 그것은 당신은 물론이고 나도 돕지 못합니다.
내가 당신을 돕는다는 목적만으로 돕는다면 나도 성장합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자신들의 에고를 찬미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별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당신을 돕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당신의 에고 성향, 즉 당신의 에고를 확인해 줄 뿐입니다. 에고가 더 이상 없을 때 바로 당신 자체인 무한한 존재만 남습니다. 에고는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되어 있다는 인식입니다. 나는 개별 존재, 레스터라는 것. 그리고 나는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되어 있습니다. 나를 뺀 저 모든 사람들. 이것이 바로 에고, 분리의 느낌입니다. 내가 모든 것이 아니라고 하는 순간 나는 무엇인가가 부족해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채우려고 애씁니다. 그것을 찾아내려는 노력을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나는 모든 것을 가지지 않았다고 전제하고 한정짓습니다. 이것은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나선형 곡선을 그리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알 때까지 계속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는 모두 향상 일로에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으로부터 분리된 개인이라고 인지하고 있는 그 에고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큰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동들의 동기를 봄으로써 이 에고 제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동기가 이기적일 때 우리는 그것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그것을 이타적으로 만드십시오. 이 길을 가는 데 있어 자신을 위해 행동할 때보다 타인을 위해 행동할 때 우리는 성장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책과 다른 의견이나 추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